자, 안전모. 장착. 아하, 아주 딱 맞아요.
제가 잘 씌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착.
자, 이렇게 하시고.
<laughs> 뭐예요 저게? 아예 맞지도 않는데. 뭐 왕관 아니에요 혹시 왕관? <laughs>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이거 뭔가요?
와, 회장님, 아, 시월인데 왜 이렇게 덥죠? 아, 목마르고.
말 시키지 마. 더워 죽을 것 같아.
아, 목마를 때는 물이 최고죠.
어? 뭐해? 하, 참.
아, 와, 갈증 해소 완벽합니다. 아, 물맛 좋다.
하여간 체주다 체주야. 뭘 먹고 마시든 참 맛있게도 먹는다.
아, 감사합니다.
어? 야, 내놔봐.
<laughs>
나도 물 좀 마시자.
아, 회장님, 물을 마신다고요?
그래.
물을 어디로 마셔요?
당연한 걸 왜 물어? 야, 당연히 입으로 마시지. 어? 야, 생명체라면 당연히 물을 마셔야 되는 거야. 하물며 식물도 물을 마셔요. 야, 외계인도 생명체야. 물을 마셔야지 않겠니, 뿡따야?
아, 그러니까 회장님 지금 입으로 물을 마신다는 거죠?
당연한 걸 묻지 마. 생각을 하고 좀 말을 해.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 여기 물, 물이요, 물.
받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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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어, 피부 안 좋아졌어. 어, 피부, 피부 개선을 위해서 물을 마셔야겠어. 어우.
기대되네. 물을 마신다고요?
야, 안까지나 까라. 까.
<laughs> 아니, 회장님, 이 물병도 못 따면서 무슨 물을 <laughs> 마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 많아요. 토달지 말고 빨리 좀 까서 내놔.
아, 저, 저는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
이 물을 어떻게 마실지요. 아, 땁니다.
뭐 따.
자, 여기 땄습니다. 물을 땄어요, 제가.
따서 말 내놔.
자, 자, 물 지금 뚜껑 땄습니다. 자, 물 여기 있습니다. 자, 뚜껑 땄어요. 자, 물 드셔보세요. 자, 레디, 액션! 마시세요! 마세요, 빨리! 지금 혀 내밀고 있구만요. 마시세요, 물을!
근데 이게 지금 방송에 탈 일이니?
예.
내가 물 마시는 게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이라고?
지금 대단한 일인 거 아닌 것 같죠? 지금 굉장히 지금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저처럼요. 자, 마시세요!
아니, 외계인이 물 마시는 거 이거 프라이버시 존중 안 해줘요? 어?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 아까 회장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생명체라고.
아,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어서 마시세요. 자, 드디어 꾼따 회장님이 물을 마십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오! 우리의 빛과 소금 전주방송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 속아요. 사장님, 정사 근무중 이상무!
정사 근무중 이상무! 정사 근무중 이상무! 아이.
아, 시원하다.
뭐야, 다 마셨네요?
아우, 물 맞춰 그만.
물 어디로 간 거야? 어떻게 마신 거야? 에이.
응?
수고!
응?
수고! 수고!
복지야 그만! 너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저걸 왜 저렇게 버려? 야, 저게 쓰레기로 보이니?
쓰레기죠?
그냥 버리면 쓰레기지만 재활용하면 자원이야!
아, 아, 자원 맞다. 아, 페트병 자원. 아, 제가 깜빡했습니다.
아, 정말이지. 넌 내 초수로 산 지가 몇 달인데 아직까지도 그걸 못 깨우쳤어. 안 되겠어. 따라와.
어디를요?
자, 출동이다. 슈퍼히어로 포징하고 가자. 슈퍼히어로 포징! 슈퍼!
슈퍼, 울트라, 액션, 히어로.
울트라! 액션! 히어로! 꾼따!
뿡따?
크로! 야, 따라와!
어디 가는데요?
출동!
예. 아, 꾼따 회장님. 이렇게 공장이 넓은데 여기 대체 왜 온 거예요? 예?
야, 불만 좀 그만 가자. 여기는 투명 페트병을 자원으로 만들어주는 곳이라고 해서 왔단 말이야.
이 페트병을 자원으로요?
그래! 그런데 아이, 넓긴 넓네. 어, 어디로 가야 되냐. 아유.
아, 약속 안 하고 온 거 아니에요, 혹시?
이렇게 신뢰감이 없어서야. 예약했어. 여기로 오신다고 했단 말이야. 기다려.
근데 어디 있냐고요?
어, 어디 계신 거야?
어!
응?
안녕하세요.
오, 이분인가 봐요.
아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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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회장님께서 이 페트병으로 섬유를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아, 그거 진짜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이곳은 페트병으로 옷을 만들 수 있는 섬유를 생산하는 곳입니다.
아, <laughs> 너는 앞으로 내 말을 토달지 마.
아, 진짜네요.
알았어?
충성!
왜 그래?
<laughs>
<laughs> 저 그럼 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회사에서 생산되는 제품들을 전시해 놓은 쇼룸입니다. 앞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자동차 내장재에 들어가는 자동차 내장재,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위생제, 쓰고 있는 마스크, 생분해 섬유도 개발하고 또 앞에 갖고 계시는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옷을 만들 수 있는 섬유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오. 오. 오.
아니 근데 대리님, 저, 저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뭐 섬유를 만드신다 하는데 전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저거, 저걸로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요?
석유에서 이지랑 티피에이를 추출해서 그 두 개를 반응을 시켜서 칩으로 만들고, 이 칩을 가지고 섬유를 만드는데 그 칩으로 페트병을 만들기 때문에 두 개가 동일하다고.
그러니까 이 페트병이랑 섬유랑 성분이 같으니까 이 페트병으로 실을 만들 수 있다!
예, 맞습니다.
정답입니까?
맞습니다.
정답!
정답!
이 플레이크는 요 페트병을 잘게 잘라서 만든 보틀 플레이크라는 원료입니다.
예. 예? 와, 이거 잘게 자른 거래요, 이거.
브레이크요.
아, 근데 대리님, 이거 지금 엄청 큰데, 이거 몇 킬로예요, 몇 킬로?
지금 현재 한 백당 육백이십 킬로그램로 포장이 돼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육백이십 킬로요?
육백이십 킬로그램?
회장님 몇 킬로죠?
나 묻지마!
예. 회장님 백 킬로, 회장님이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아니고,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말이 이런 이런 건방진
와, 엄청 크네요. 그러면 긴급 돌발 질문. 얼마예요, 이거 얼마? 얼마요?
One money.
엄청 비싸요?
How many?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이걸 보니까 지금 엄청 깨끗해요, 엄청. 엄청 깨끗한데
와.
일 차적으로 수거업체에서 수거를 한 다음에 일 차 세척, 이 차 세척, 삼 차 세척을 거쳐서 분리를 한 다음에 잘게 잘라서 저희 쪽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러 번 세척을 해가지고 이렇게 구겨가지고 뚜껑을 닫고 분리수거하면 되는 거예요?
빙고! 맞습니다.
와. 플레이크를 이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섬유가 되는 건가요?
예, 지금 보시는 이 플레이크를 이송 설비를 이용해서 저 옥상에 있는 사이로에 이동을 합니다.
어, 네.
아,
이동을 해서 그 이동된 플레이크를 압축기 쪽으로 내려서 녹이는 거죠.
녹여요.
섬유를 만들기 위한 원료입니다. 원료.
아까 그 보틀 후레이크를 녹인 게 지금 이게 됐다고요? 녹여서 뭐 다른 거 넣었죠?
뭘 다른 걸 넣겠니?
증거 하나도 없고 백 퍼센트입니다.
어, 이물질 안 넣으시다잖아.
아까 분명히 이 보틀 후레이크는 이 페트병처럼 좀 투명했는데 칩은 왜 이렇게 좀 불투명하고 좀 이렇게 변한 거죠?
어, 이 부분은 압출이 되면서 열을 가하기 때문에 그 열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로 예. 예. 아. 근데 이걸로 이제 뭘 하나요?
예, 이 칩을 가지고 원료를 녹여서 옷을 만들 수 있는, 섬유를 만들 수 있는 원사를 만듭니다.
네. 예. 기대된다, 기대돼요, 선생님.
와, 과연 어떻게 뽑을까?
기대돼, 기대돼.
공장에 왔으니까 다른 건 못 드리고 안전을 위해서 안전모와 그 다음에 earplug, earplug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전모아. 자, 안전모. 장착. 아하, 아주 딱 맞아요.
제가 잘 씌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착.
자, 이렇게 하시고.
<laughs> 뭐예요, 저게? 아예 맞지도 않는데. 뭐 왕관 아니에요, 혹시 왕관? <laughs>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이건 뭔가요?
Error. Error.
예, 여기는 원사를 생산하는 첫 번째 공정인 방사 공정이라는 데입니다.
예.
이백구십 도의 고온과 그 다음에 압력을 가하면 작은 홀을 통해서 이렇게 실의 형태인 원사를 이렇게 생산을 하게 됩니다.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이게 보통 머리카락 굵기보다 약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데, 머리카락 굵기가 보통 한 팔십 마이크로미터 정도 돼요.
아, 십분의 일? 네.
우리가 생산하는 원사는 약 십에서 이십 마이크로 정도 사이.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가는 실을 우리가 만들고 있는 거죠.
아. 와, 진짜 멋있네요. 와. 굉장히 또, 굉장히 또 튼튼해요, 튼튼해.
튼튼하다.
이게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진짜.
오, 짱짱해 보인다.
오, 어, 촉감도 굉장히 좋고, 오! 힘이 좋아, 안 찢어져. 아, 오! 안 찢어져요. 와, 이걸로 옷을 만들면은 굉장히 제품이 좋은 옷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짱짱한 옷이 나오겠어.
그렇죠.
와.
여기는 고온과 고압으로 녹이고 또 압력으로 밀어주는 국수 면발같이 실을 생산하기 위한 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저희가 총 생산량은 하루에 천 톤에서 천이백 톤 정도 되지만 페트병 플레이크로 원사를 만드는 생산량은 총 생산량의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인 이십 톤에서 삼십 톤 가까이를 페트병 원료로 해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예.
오.
어, 이십 통만큼 지구인들이 환경을 지킨 거야. 자원을 절약한 거지. 어, 정말 지구인들 대단해요.
페트병이 자원 재활용으로 해서 섬유로 탄생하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게 섬유로 잘 탄생이 되려면 페트병을 시민들께서 이물질 없이 잘 버리셔야 돼요.
네. 그렇죠.
고품질의 깨끗한 페트병이 고품질의 원사를 생산할 수 있는 동기가 됩니다. 깨끗한 페트병으로 잘 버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유, 그럼요. 당부 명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지구인들도 명심해 주세요.
저도 깨끗이 버릴게요.
제발 그러죠. 뿡따야, 오늘 하루 어땠니?
예? 아, 저 오늘 하루 굉장히 보람된 날이었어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겠어? 자, 그 이 페트병 어떻게 버려야 돼?
이 페트병을 뚜껑을 연 다음에 깨끗이 후루룩 세척을 하고 이렇게 완벽히 구겨가지고 뚜껑을 닫아서 분리수거함에 쏙 넣으면은 그게 바로 친환경 인간.
힘들었으니까 빨리 집에 들어가자.
힘드세요 지금?
어, 너무 힘들었어.
지금 환경을 지켰는데 지금 너무 지금 텐션이 지금 다운이에요.
뿌듯하긴 하지만 집에 가는 가야지. 자, 퇴근하자. 슈퍼히어로 posing! Super ultra action hero 꾼따 크롱!
Super ultra action hero 뿡따.